그 다음에 여기서 딱 받아서 일자로 갔다가 급승천. <laughs> 아, 아닌데. 바로 올라가야 되는데. 붕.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한 이 정도 주고, 어, 한 이 정도? 되겠지? 아, 돈 안 된다. 잠깐만. 어, 어, 이거 어떻게 다 먹지? 아, 메뉴 이거를 삭제하고. 어, 되겠구나. 오, 이거 다 없애고. 그죠? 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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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냥 날아가겠다. 아, 이게 각도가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올려보자. 이 각도는 가야 되거든요. 이건 백 퍼센트 터지고. 이거 고정도 못, 못 시키겠다. 이것도 돈 안 되는데. <laughs> 얘가 힘들어해.
아, 돈. Money! <laughs> Money. 아, 돈 없어. 와, 진짜 어떡하지? 이게 사실 많이 안 올라가도 되지 않을까? 투박하게. 오직 추진력으로 승천을 하는 거지. 이 정도? 자, 돈은 <laughs> 충분해졌고. 아, 아, 어. 돈은 충분해졌고. 아이고. 아! 아, 백오십 원. 아, 아닌데. 여기가 이 각도가 아니라 이 각도여야 돼. 이렇게 돼야 되고. 못 잡아주네? 아니, 이 정도? 아, 여기가 이거 잡아줘야 되는데. 어허. <laughs> 가보자, 일단. 간다. 착. 가버렸. 와, 못 먹는다 저거. 다리 터지고요. <laughs> 입수! 속도가 안 돼, 속도가. 착지를 해서 이렇게 쭉 달려야 되는데 너무 급경사야. 그죠? 호이?
여기도 각도가 안 되고. <laughs> 총체적 난국이다. 여기를 수정할 필요가 있구만. 이 정도 되면 얼만큼 날아갈까? 가보자. 이 층 도착! <laughs> 각도가 참 애매해. 간다! 아! 올라는 가는데 올라만 간다. 여기는 각도가 문제가 봐줘야 되고. <laughs> 버릴까 이거? 보너스 점수 따위. 아 근데 또, 아 먹어야 제맛인데. 하... 이게 돈도 문제고, 어, 착지하고 착지를 하고 여기서도 좀 더 날아가야 될 것 같은데. 위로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도 받쳐줘야 주는 거지. 여기서 딱 날아가는 거를 여기서 이렇게 딱 받아서 일로 보내는 거야. 붕 탁. 그죠? 별을 버립시다. 그럽시다. <laughs> 별을 버립시다. 아, 여기 다음 좋은데. 아, 어, 여기다 하자. 잠깐, 여기가 괜찮은가? 괜찮네? 얘가 위험하긴 한데. 아, 돈 모자라요. 여기 짓지도 않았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여길 높이면 안 되는데 분명히 이게 돈이 액수가 한쪽만 높여야 돼. 양쪽 다 높이면 안 되고. 착지를 이쁘게 한 다음에 최대한 돈을 아끼는 쪽으로. 왜 이래 이거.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가서 여기쯤에 착지를 하겠지? 아, 그럼 또 속도가 안 나오는데? 이 개똥 같은 게임. <laughs> 뒤쪽은 그냥 U자 만드는 거야. U자로. 요렇게 요렇게. 이게 걸려가지고. 아, 여기까지 내릴까? 어, 이렇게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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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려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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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근데 고정을 어디다 시키지? 고정 안 시키면 다리 터지는데? 이거 다리 터져요. 출렁다리. 어 뭐야? 출렁다리. 이거 차 지나가면 터질 텐데. 여기가 필요 없어. 이렇게 딱 가서 점프하면 되니까. 어? <laughs> 걸려주나 여기? 물은 아닌 것 같고. 경사가 너무 급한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 경사가 안, 안 돼, 안 돼. 경사가 안 되고. 일단 앞에도, 아, <laughs> 앞에도 중요한데. 아, 금지구역 꼬라지 진짜 이거. 너무하네. 금지구역 어떡하지? 일단 딱 가서 쭉 달려서 올라가연, 그죠? 딱 먹어주고. 그래서 이거를 같이 미끄러지면서 딱 떨어지. 얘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무튼 저길 떨어져. 어, 잘 떨어지면 되니까. 여길 떨어져요. <laughs> 오, 잘 만들었다 이거. <laughs> 그래서 떨어지면은 여기도 공중으로 좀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럼 또 돈이 모자란데?
여길 이렇게 올라가면은 날아서 먹지 않을까? 속도가 안 될까? 어, 좀 느린데? 아! 아, 차소리 또 안 나. 아이. 타다타찻! 아! 됐다. 먹고 착지해서 기다려. 아! <laughs> 아, 머리 박았어. 가서 날아올라. 오, 그렇지. 그래서 앞으로 좀 가. 으! 아! 그냥 가야겠다. 어, 그냥 갔다가 미끄러지면서 어? 아, 뒷바퀴 떨어짐. <laughs> 뒷바퀴 떨어짐. 가서 얌전히 먹어준 다음에 앞으로 가. 가, 가, 가. 그렇지. 아, 그렇지. 아, 근데 여기 속도가 뭐, 뭐 걸린다. 속도가 안 돼요. <laughs> 음, 별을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버려, 버려. 이게 두 개를 동시에 못 먹는 것 같고, 나사를 먹었다가 깬 다음에 별을 먹고 다시 갱신해야 되나 봐요. 기록을. 그런 것 같아. 한 일로 날아가면 일로 가겠지? 일로 날아갈까? 음, 요렇게 그럼 박으면 되겠지? 가자. 고고고! 빠세! 아, 뒷바퀴! 뒷바퀴 짱! <laughs> 다시 가자.
어우, 그래도 속도가 안 되는데? 박으면서 느려져가지고. 그냥 세게 계속 가볼까? 게임 이름이요. 게임 이름 Bridge Constructor 스턴트라는 게임입니다. 스팀 게임입니다. 하하, 이거 잠깐만. 다시 지죠. 날아가지 말자. 얌전히 갑시다. 얌전하게. 가버렸. 따세! 따, 따세! 아, 비켜라. 후. 올라가지 말자. <laughs> 여기서 내려가서 음, 내려가서 이쯤만 가. 요만큼만 간 다음에 여기서 받으면 되지. 그죠? 얼만큼 가야 되지? 어, 이 정도? 이 정도면 받을 수 있겠지? 그리고 엄청난 가속도로 하늘을 뚫어버려. 될까? 이 정도? 돈은 얼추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다 해야겠다. 하중실험. 아슬아슬한데? 가보자. 천천히 가서 여기서 가속을 충분히 받아서 들이받은 다음에 그대로 그대로 나이스 샷! 세레모니!
예! Yeah! 별은 포기하는 걸로. 각 레벨에 필요한 것에 집중하세요. 녹색 스타는 보통 선택사항이지만 이 레벨에는 레벨 완료를 위해 녹색 스타를 수집해. 이런 녹색을 먹으래. 왜 그래야 되지? 이런 건방진. 이건 왜 여기 있어? 자, 보아하니 이건 말이죠. 여기서 날아갑니다. 각도를 줘서 어, 왜 이래? 충분한 각도로 날아가. 하중은 충분할 테고. 아, 안 충분한데? 안 충분한데? 한번 가보자. 저 하늘의 별이 되었다. 음, 각도는 충분해. 이거를 속도 조절로 딱 먹어주고 얘를 이제 먹어야 된단 말이죠. 음, 여기는 뭐 간단하게 위에서 받으면 되지. <laughs> 위에서 이렇게 받으면 되지. 음, 요렇게 요렇게 된 것 같은데? 아, 돈이 안 되는구나. 어허, 이거 이거 이걸 버려. 그러면 이거를 각도를 요렇게.
아래를 그냥 뚫어버릴까? 돈이 안 되네. 아, 기울어지는데. 가보자. 또 해보면 되지. 간다. 그렇지. 각도 완벽하고요. 한 바퀴 돌아서.